자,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성령을 얘기할 때는 항상 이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는 은사, 하나는 열매. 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이 two track이 잘 완성이 되어야 건강하고 좋은 신앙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하나에만 과도하게 몰입이 되면 이게 짝짝걸음이, 짝걸음이 돼요. 짝걸음. 그러니 은사에 너무 빠져도 안 되고, 그리고 은사는 하나도 활동이 없이 성령 열매만 맺는 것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조화와 균형을 이룰 때에 건강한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성령의 은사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은사에는 종류가 많아요, 작아요? 억수로 많지요. 예, 은사의 종류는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 은사는 아주 다양해요. 그리고 서, 사람마다 내리는 은사가 다르고 유형이 다르고, 예, 시대마다 다르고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굉장히 많은 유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 말씀을 통해 들었어요. 그런데 성령 열매는 몇 가지일까요? 보통 표출되어지고 표명되어지는 것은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로 얘기를 해요. 그런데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게 쓰인 게 뭐냐면, 은사를 이야기할 때는 우리말로 하면 은사들이라고 복수형으로 쓰여지는데 비해서 성령의 열매는 항상 성령의 열매라고 단수로 쓰여져요. 그리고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거는 하나예요, 하나. 어? 그런데 왜 아홉 가지? 예, 아홉 가지로 표현이 될 뿐이지 이 성령의 열매는 말 그대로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예요, 하나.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은사는 제각기 달라도 성령의 열매는 표출되어지는 건 다른 것처럼 보여도 그 열매는 한 가지 안에 다 맺히는 거예요. 은사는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다 다른 은사가 임해요. 그래서 종류가 달라요. 씨앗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달라요. 물론 성령의 은사지. 그러니까 그 근본은 같으나 각 사람에게 임하는 게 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 한 인격 안에 한 성령의 역사함으로 아홉 가지지만은 아홉 가지가 한 사람에게 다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은사는 한 사람이 한 개, 두 개밖에 나타나지가 않아요. 예, 모든 은사를 한 사람이 다 가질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 한 사람 안에 이 모든 것들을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게 이게 성령 열매예요. 좀 부담이 예, 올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알고 보면 우리의 건강한 신앙과 건강한 인격 속에 이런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서 잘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는 게 성령 열매예요. 그럼 성령 열매는 아홉 가지가 있는데 이걸 암송할 수 있는 분이 있겠어요? 우리 주일 학생들 다 암송해요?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영상으로 좀 같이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자, 같이 합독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열매는요, 아무리 아무리 많이 맺어도 이걸 금지 안 해도 돼요. 근데 은사는 이거는 금지를 해야 돼. 은사는 통제를 해야 돼요. 성령의 열매는 인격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달라요. 그래, 은사는, 은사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억납니까? 은사는 항상 어디를 통해서 사용해야 된다 그랬어요? 교회를 통해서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쓰는 게 은사예요, 은사. 그러니 은사는 한마디로 사역을 위해서 주는 게 은사입니다. 그런데 열매는 뭐를 위해서냐? 인격을 위해서 주는 거예요, 인격. 이걸 잘 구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성숙한 인격을 완성시키는 게 이게 바로 성령의 열매예요. 그리고 은사라고 하는 거는 오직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달라고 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은사를 개발할 수도, 은사를, 은사를 훈련할 수도, 은사를 발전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모두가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라는 것도 물론 하나님이 주시지만 사람이 신앙적 노력과 의지를 기울여서 훈련하고 그렇게 함으로 성숙에 이르는, 인격 성숙에 이르는 과정이 열매예요, 열매. 두 번째 부분에 있는 거 있죠. 두 번에 자비양선, 예, 이거 뭐예요 또? 인내, 자비, 양선. 인내, 자비, 양선 이 세가 오래 참음이죠. 인내를 오래 참음이라고 번역하는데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요 세 가지. 양선은 선한 마음을 말해요. 선한 마음. 자비도 다른 사람을 이렇게 긍휼히 여기고 좋게 여겨주는 마음이겠죠. 오래 참는 것도 이거 뭐 상대적으로 타인에 대해서, 이웃에 대하여 상대적으로 맺는 열매들이 바로 이 두 번째 챕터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 오래 참는 것, 자비, 양선 이런 것들은 모두가 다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신앙생활에서 꼭 열매를 맺어야 될 요런 열매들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에 가서 챕터에 있는 거죠. 충성, 온유, 절제. 이 세 가지는 다 자기에게 관계되는 겁니다. 충성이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는 성실이라는 단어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 사람이 자기에게 충성을 해야 돼. 자기에게. 자기가 성실하고 자기가 부지런하고 그래 자기의 노력을 기울이고 자기 인생을 아름답게 살고 자기 신앙의 이 성실도를 막 가지려고 노력을 기울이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말이죠. 그리고 교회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하고 헌신도 하고 희생도 감내해보고 무엇인가 자기에게 성실을 가, 가미하고 그렇게 부여하면서 살아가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충성스러움이 자기에게 꽉 차게 될 때에 이게 faithfulness, 이건 뭐냐면 충성이라는 단어가 믿음이 꽉 들어찼다라는 뜻이에요.
믿음이 꽉 들어찬 상태가 뭐냐 하면 충성이에요. 충성. 그래서 자기에게 헌신하고 자기에게도 충성을 많이 하는 성실한 삶을 살아야 되죠. 왜? 우리는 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예, 기독교예요. 다른 사람에게 읽혀지는 성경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감히 작은 예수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 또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을 하죠. 때문에 우리는 남에게 읽혀지고 보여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충성스럽게 우리가 살아가도록 노력을 기울여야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온유하고 절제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사람이 온유를 배우지 않으면 안 돼요. 온유. 그래서 온유해야 됩니다. 네, 할 수 있으면 에, 저와 여러분의 속 사람은 다 나쁜 속성이 있어요. 온유하지 못한 마음, 좀 폭력적이고 과격하고 울퉁불퉁하고 이런 다듬어지지 않는 야생마와 같은 이런 기질들이 우리에겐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올라올 때마다, 이거는 두더지 게임 할 때 있잖아요. 여기 폭 올라오고 여기 폭 올라올 때 요거 따닥 때리고 따닥 때리고 그래야 됩니다. 점수 많이 오르려면 두 번씩 세 번씩 때려야 돼. 따다닥 따다닥 요래 뜨기면 점수가 올라가겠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 우리에게 온유하지 않는 마음과 성품들이, 기질들이 딱 촉발하게 올라오고 할 때마다 자기를 쳐야 됩니다. 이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은사와 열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도 할 뿐만 아니라 이게 우리의 심비와 육비에 딱 새겨놔야 됩니다. 이게 새겨놔서 은사는 은사대로 발전을 가져오고 인격은 인격대로 성숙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가보세요. 어떤 교회는 막 은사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일어나요. 막 성령 역사하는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 다듬어지지 않는 성령, 이게 통제되지 않는 성령, 절제 없는 성령, 균형 잡히지 않는 성령의 은사 때문에 그 교회가 풍지박산이 이루어지고요, 굉장히 곤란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은혜로워야 되는데 오히려 더 시끄러워지게 되고 복잡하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마치 성령의 역사는 폭발적으로 일어나서 은사는 많았지만 다양했지만 성령의 통제와 다스림이 매우 부족했던 시절이에요. 이게 인격적으로 성숙할 시즌이 시간이 좀 필요하고 간격이 필요한데 그런 걸 가져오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은사도 장려되고 성령의 인격도 이렇게 장려가 되는 이런 균형 잡힌 바란스가 소위 맞춰진 교회는 가보면은 대단히 인격적이고 그 결이 순하고 아름답고 부드러워요. 이 두 가지를 잘 가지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가 일어나느냐? 분쟁이 일어나게 돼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아멘. 성령의 은사든지 성령의 인격이고 열매든지 가장 두드러지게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게 뭐냐 하면 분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분쟁이 생겼다는 것은 정상적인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뜻이고, 분쟁이 있다는 것은 정상적인 인격으로 성장되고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이런 은사의 부조화와 열매의 부조화를 잘 조율하도록 그 지도자들이 아주 매의 눈을 가지고 살피고 지도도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정말 어디에 내놔도요 자랑할 만한 좋은 인격을 가진 그런 교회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더 아름답고 좋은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기쁨이 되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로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성령이 주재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